삐까번쩍하고 멋있고 막 천재적인 거를 너희들한테 원하지 않아. 기본기만 원해. 지금 트렌드가. 결국 이거예요. 쌤들이 늘 말하는 건. 근데 단지 최상위권 대학들은 건식 재료를 많이 쓰고 연필을 많이 쓰고 있고, 건대를 필두로 기초 디자인 대학들 거의 전부 다 수채화. 작년 합격생 그림들이랑 점수표랑 보여줄게. 서울대가 나군에서 수능 오 배수로 아이들을 뽑고 나면 이렇게 시험을 봐. 두 장은 디자인학과, 손 그린 한 장은 공예과. 과마다 되게 정확하게 다르게 문제를 내서 거기에 맞는 학생을 뽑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. 첫 번째 그림은 평면 디자인 조형 능력. 입체만 하다 보니까 저는 평면 잘 못해요 이런 애들이 있는데 아니야, 훨씬 쉬워. 잘할 수 있어. 평면 한 장 보고요, 입체 한 장 보고요. 이게 벌써 삼 회째 서울대가 이렇게 좀 굳혀가고 있거든. 기초 디자인 대학에 비해서 제한작이나 이런 게 좀 별로여 보일 수도 있어. 실제 시험장에서 보는 게 이거야. 기본기를 봐, 기본기. 첫 번째 주제는 입체물을 디자인하시오. 그리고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시점에서 그리세요. 기초 때 배우는 수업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. 이해를 못했는데 아무리 잘 그리면 뭐해? 떨어지거든. 서울대는 그래도 문제집 받았을 때 애매하고 이게 뭐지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야. 되게 정확하게 임팩 있게 주제를 내고, 그 이유는 또 시험 시간이 너무 짧아. 사 절에 두 장 그리라는 거 너무 잔인해. 이 파이프 나왔잖아요. 건대 실기대에서 나왔던 문제와 거의 흡사하거든. 투시, 공간에 대한 이해를 좀 많이 본다는 거고요. 주의사항이나 조건을 지켜야 하는 것들이 많아. 논리적인 사고력, 그리고 사물과 공간의 관찰력, 이미지 시각화를 위한 표현력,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요. 타고난 그리기 능력이나 뭐 천재적인 창의력 이런 거를 보려고 하면 절대 아니야. 문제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대학에서 대학생을 가르치는데 그 수업에서 필요한 그 정도의 소양을 갖추고 있는가, 평가 기준도 써 있어. 입체 연상 및 구상 능력, 투시 이해 능력, 창의력 이렇게 보겠습니다 라고 써 있고, 문제 이 같은 경우는 평면 구성 능력, 창의력 이렇게 보겠습니다. 공예과 볼까요? 지금부터 저는 공예과 갈게요 이런 애들 별로 못 봤거든. 거의 다 디자인 가고 싶어 해. 디자인과 공예과가 시험의 결이 또 많이 달라. 항상 손이 나왔었어. 공예과는. 이대가 예전에 디자인 바꾸기 전에 손 항상 소묘 나왔고 소묘 베이스, 순수회화 베이스였던 학교였듯이 서울대 공예과는 소묘를 탑으로 잘해야 돼. 드로잉을 잘해야만 쓸 수 있어. 아까 디자인과 보면은 소묘력보다는 정말 디자인적 능력이 필요하다면 서울대 공예과는 소묘를 언제나 잘해야 갈 수 있었고, 손이 계속 나오다가 언젠가부터 한 삼 년 전부터 저렇게 어떤 그거를 모티브로 한 주전자를 그리세요 이런 식의 주제가 나오다가 이번에 손이 나왔을 때 선생님들이 딱 예상을 했거든. 그래, 손 나올 때가 됐어. 문제 일, 이, 삼에 대해서 원하는 게 다 다르거든. 이거에 부합하는 그림을 그리세요. 욕심이 많지. 이거 다 보겠다는 얘기지. 소묘력도 보고 색상 활용 능력도 보고 독특한 창의력도 보고 다 보겠다고 해서 이렇게. 그리고 서울대에 따라서 그대로 입시를 바꾼 학교가 있지. 이화여대. 디자인으로 입시를 볼 거야 라고 한 사 년 전에 입시를 바꿨어. 그때 첫 해 나온 게 석고 재질, 기하도형 그냥 배치하기.
그걸로 시험을 딱 바꿨고 그때부터 점점점 길을 찾아갔지. 서울대와 비슷하게 주제를 내는 건데 이대가 가군에 있고 서울대가 나군에 있어. 그리고 국민대와 이대는 수학을 선택할 수 있게 해놨어. 그 이유는 서울대지. 서울대 자원을 받겠다. 이십일 학년도부터 이제 이대 입시가 바뀌었는데 보면은 똑같아. 서울대랑. 평면 조형적인 능력을 하나 보는 거, 그리고 일 인용 가구를 디자인하시오. 이거는 서울대 디자인과 준비하는 친구의 거의 필수 코스. 의자 디자인하세요. 사회적 이슈를 동반하는 제품 디자인이라든지 뭐 사회적 디자인, 입체 조형물 이런 것들을 항상 많이 냈었는데 거의 뭐 흡사하게 이렇게 냈어요. 평면에서 홍보 포스터에서 사실적인 소묘 표현력이 조금 들어간다는 거. 금속, 투명체, 나무 우리 막 질리게 묘사하잖아. 여기서도 금속이야 얘들아. 미술 관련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조형 언어 사용 능력, 사고력의 확장 이 정도를 평가하는 거고요. 밑에 우리 강남 그린섬에서 합격한 등급이야. 첫 번째 평면 조형, 두 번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일 인 가구 디자인. 결이 같지 서울대랑. 보여줬던 그림들이 크게 이렇게 막 어색한 그림들은 없을 거야. 평소에 여기 많이 걸려들 있고 기초가 끝난 친구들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는. 이 선생님 좀 성적순, 네임밸류 순으로 학교를 나열했잖아. 근데 갑자기 과기대가 여기 점프해서 여기 왔단 말이야. 실기가 거의 같아서 그래. 예전 과기대 시험은 사절지가 이렇게 있잖아. 인스타그램 사이즈로 여기 선이 가 있어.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. 이렇게. 주제 설명 쓰고 요만하게 소묘를 했거든. 근데 그 소묘도 만약에 연필이 나오면 이미지도 없는데 연필을 그려야 돼. 그러니까 다 다른 소묘를 하고 소묘력이 좀 엉망이었어. 그리고 디자인 입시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 같은 게 되게 많이 들어가 있었어. 네임펜이랑 마카로 막 선 따서 그린 것 같은 그런 인체 있죠. 입체적인 표현 이런 거 아니고 약간 예전 발상과 표현, 사고의 전환 같은 그림들이 많이 뽑혔었거든. 물론 기초 디자인 유형처럼 해서 붙은 아이들도 있지만 유형이 되게 많이 좀 다양했었어. 근데 이 입시를 바꿨어. 서울대가 십 배수, 오 배수 줄이면서 그 밑에 바로 이제 과기대가 존재하는 거야. 건대 쓰기에는 실기력이 좀 너무 안 되고 과기대가 서울대랑 똑같이 입시를 바꾸면서 서울대 못 쓴 애들이 다 과기대 써. 반반 구성. 반은 소묘인데 예전 과기대 유형에 비해서 소묘가 압도적으로 비중이 커졌어요. 건식재료 쓰는 학교들이 되게 많잖아. 상위권에서. 그 친구들이 여기를 쓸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, 옆에는 제품 디자인, 조명 디자인이거든요. 약간 다른 게 있다면 다른 상위권 대학들은 다 건식 재료야. 연필, 색연필. 여기는 수채화, 채색 재료를 사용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 상위권 친구들은 연필, 수채화 다 써야 돼. 저는 고대만 갈 건데요. 저는 수채화 싫어요. 그럼 안 돼. 저학년인데 벌써 그러면 안 되고, 만약에 뭐 재수라거나 고삼 한 가을 때부터 한다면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자세가 다 잘할 수 있어야 돼. 우선은. 등급 좀 봐 얘들아. 되게 높아. 과기대 합격 컷이 되게 높아졌어.